아침부터 매우 매우 정신이 없었지만 준비 다 하고 지금 SRT 타러 가고 있어요. 어머, 양말 어디 갔어 얘? 양말까지 다 벗었네?
다친다.
<laughs> 따라하는 것 같지 않아? 오빠, 우리 SRT 총 얼마에 끊었지?
몰라.
10만 얼마였지? 10 얼마였지?
11만 원 주네?
11만 원 정도? 그 SRT가 다자녀 혜택이 있더라고요. 남편이랑 저랑 그냥 끊는 거나 아이들 포함해서 다자녀 혜택을 받아서 끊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어서 저희는 그냥 좌석 4개 해서 98,600원에 결제를 했어요.
비행기 한 명 우리가.
비행기 한 명 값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수서역에서 SRT 한 2시간 정도 타고 부산역 도착하면 어머님 아버님이 데리러 나오신다고 했으니까 거제도로 갈 예정입니다. 거의 다 왔어 이제. 기차 타서 자자. 칙칙폭폭 타서 자요. 저만 애들이 이렇게 불편해 보이나요? <laughs> 불편해 보이죠? 수아랑 수호 둘 다 감기 걸려서 목을 좀 따뜻하게 했는데. <laughs> 미안해, 우리 아들. 어? 내가 이거 접으면 되나? 오빠 둘 한 번에 데려갈 수 있어? 아. 수부이. 아그 예뻐라. 수아도 안녕. 졸려워 아직도. 이거 완전 꽉 채워가지고 왔거든요. 순식간에 절반 이상 다 먹었어요, 수아가. 이제 SRT 타고 출발했는데 제가 진짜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데 내 자리 선점한 거 그거 진짜 잘한 것 같거든요. 이렇게 앉을 수 있는데 옆에 다른 사람 앉았다면 엄청 불편했을 것 같아요. 지금 수아랑도 이렇게 앉아있고 나중에 애들 재우기에도 편할 것 같고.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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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요이, 우리가 길어. 깜깜해졌어. 우와, 저 뭐지? 진짜 빨리 가네.
SRT에서 수아 한 2시간 동안 잤으면 좋겠는데 수아가 잠이 짧은 편이라 한 30분, 길면 1시간 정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지만 좌석 내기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났을 뻔했어요. 잤어요? 땀 푹 흘리면서 잤네? 잘 잤어? <laughs> 이제 곧 5분 뒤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 여기 어머니 여기! 수아 할아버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괜찮아.
네.
잘하네. 이제 끝났어.
응.
뭐 더 있어야 돼.
그니까 아니 끝났어.
그럼 심하이라.
응.
네.
안녕.
가방이 이거다.
응. 갔어, 뽀로로 갔잖아. <laughs> 야. 왜 무서워? <laughs> 무서워? 괜찮아, 가봐. 패티한테 한번 가봐. 패티. <laughs> 뽀로로가 있지. 지금 에디가 수호랑 인사하고 싶대. 아니, 에디가 수호랑 인사하고 싶대. 수호야, 에디가 수호랑 <laughs> 인사하고 싶대. 수호가.
하나, 둘, 하나, 둘, 2차, 0차, 하나, 둘, 하나, 둘, 아버지, 아빠.
국내 아쿠아플레이존 운영 시간은 오후 6시까지입니다. 뽀로로 코너는 7시에 마감되오니 이용에 참고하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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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홍대님 조금만 줘.
들어오시오.
경치 진짜 좋네. 완전 ocean view네.
자,
비행기인가 뭐지? 우와. 어, 겁먹었어. 무서워, 무서워.
이거는 못 받았다. 문. 수아야. 물. 바다. 아빠. 아빠.
남자애? 좀 잘생기네.
어, 안경 끼는 애, 그게 제일, 또 헤어졌어?
근데 헤어졌어요, 걔네. 에.
현숙이하고 헤어졌다고?
헤어졌어. 자, 이렇게 애들 밥 준비하고 있는데 다 뽀로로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좋아요, 수호도. 조심해서 내려와. 조심해. 우와, 잘한다. 야.
아그 내 동생이야. 우리 내 동생이야. 아그 우리 수호가 내 동생이야. 아, 또 떨어져. 어이구 내 동생아.
수아 여기 보고 뿌이.
집으로 갑니다. 손주도 집이요.
아니 그거 같잖아요, 어머니. 산 정상에 막걸리나 아이스크림 팔러 가는 사람.
아, 지가 지금. 집이요. 사람 집이요.
보자, 보자, 보자. 저 한다,
달려다 달려다 홍수, 달려다 달려다 홍수.
저기 이제. 그죠. 아이고, 할아버지랑 잘하네.
와, 멋있.
아이고, 잘하네.
우와, 홍수 멋있는데 대단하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나는
잘 먹겠습니다요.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저녁 식사네 오늘.
맛있어?
먹어, 먹어.
아빠 여보세요. 전화기 찾아주세요.
어.
마지막 밤.
건강합시다.
이게 맛있어요. 됐어요.
이거야?
어.
짜란. 저희 지금 퇴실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 뽀로로 캐릭터가 많아서 수호가 지나가면서도 엄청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냥 포토존 같은 느낌도 있어서 여기 옆에서 사진도 찍었었거든요. 이렇게 모든 방에 뽀로로 캐릭터 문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이렇게 작은 TV도 있고 거실에 나오면 거실에 더 큰 TV도 있고 우리 뚜아공주도 있고. 뚜아띠! 어제 수호가 타박상이 있었어요. 여기 얼굴 옆에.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까 냉장고에 뭐 꺼내.
공주 괜찮아? 따라랄랄라. 와!
와, 여기 애가기도 많네.
뽀로로 마을에 왔어요.
안녕.
우와.
안녕. 여기도.
안녕.
멀리서 해. 무서워가지고.
안녕 안녕.
야로에 딱 붙어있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뽀로로도 안녕 뽀로로야
수호야.
수야, 엄마 봐.
안녕.
엄마, 엄마.
나랑 같이 안경을 똑같이 썼네 뽀로로가.
뽀도둑 있는데.
이제 와서 안녕하면 어떡하냐고.
없지, 있나? 없는 거다.
왜냐면 여기 앞에 있어.
수호야, 뿌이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뿌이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laughs> 지금 V 할 때가 아니야, 우리가. 어?
이상한 대부분
조금 진정하고 상황을 설명하려고 카메라를 좀 들었는데요. 저희가 부산역 SRT 타는 곳에 한 출발 시간 20분 전쯤 도착했어요. 거기까지 진짜 좋았고 스타벅스 커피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결제하려고 보니까 핸드폰이 없는 걸 발견을 했는데 아버님 차에 두고 내렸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가지러 갔고 전 이제 핸드폰 없이 아이들 데리고 기차를 타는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 거예요, 남편이. 그러니까 제가 다른 기차에 애들 데리고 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 기차에 탈 수 있을까 싶어서 수아랑 수호를 양옆으로 들고 양팔로 이렇게 양옆으로 들고 에스컬레이터 뛰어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미 출발 시간이 된 거죠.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좌석도 4개 구매했거든요. 4개 다 그냥 놓치고 입석으로 타서 지금 도착을 했어요. 아, 돈은 돈대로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그리고 또 오는데 수호 신발도 없어져가지고 어디 갔는지 없더라고요. 애들 신발 근데 원래 이렇게 잘 잃어버리나요? 아, 원래도 제가 덤벙거렸는데 아줌마 되니까 더 덤벙거리는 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떻게 우리 애기들이 잘 버텨줘가지고 어찌저찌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택시 타고 집으로 가면 진짜 여행 끝이에요.
누구야?
와.
누구야?
와, 긴 여정이 끝났다는 거야. 수고했어, 수호야. 화이팅. 와, 우리 화이팅. 우리 잘했어. 오빠 그 나름 괜찮았지? 수아야.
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오빠.
수고하셨습니다.
와, 너무 시원하다.